생이 끝났을 때, 메리 올리버. 죽음이 찾아올 때, 가을의 배고픈 곤처럼 죽음이 찾아와 지갑에서 반짝이는 동전들을 꺼내 나를 싸고 그 지갑을 닫을 때 나는 호기심과 경이로움에 차서 그 문으로 들어가리라. 그것은 어떤 곳일까? 그 어둠의 오두막은. 그리고 주위 모든 것을 형제 자매처럼 바라보리라. 각각의 생명을 하나의 꽃처럼, 들에 핀 야생화처럼 모두 같으면서 서로 다른. 생이 끝났을 때 나는 말하고 싶다. 내 생애 동안 나는 경이로움과 결혼한 신부였다고. 세상을 두 팔에 안은 신랑이었다고. 단지 이 세상을 방문한 것으로 생을 마치진 않으리라.